안녕하세요. 내 사랑 내 반쪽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름이 아니라요, 제가 지난주에 어, 구독 천 명이 됐잖아요. 그 뒤에 이어서 우리 구독자님과 이웃님, 고수님들 덕분에 제가 사천 시간을 어, 넘겨버렸어요. <laughs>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좋은 일이 빨리 돌아올 수 있는지 모두 모두 어, 이웃님과 고수님들 다 덕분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그 바나나 메일을 받았는데요. 제가 그거를 확인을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아, 세상에 어저께 확인을 했는데 세상에 바나나가 하늘에서 뚝뚝뚝뚝 떨어지더라고요. 음, 세상에 어떻게 이런 감동이 있는지, 아, 정말 꿈꾸는 것 같아요. 제가 하는 것도 없고 그냥 제 취미생활로 하게 되었는데 모두 구독자님과 고수님, 이웃님들 덕분에 제가 이런 영광을 얻은 것 같아요. 앞으로도 제가 많이 도움은 못 드리겠지만은 제, 저의 소소한 일상들, 그리고 쪼꼬미 아가들부터 시작해서 중품 대품까지 커가는 모습을 제가 한번 열심히 열심히 찍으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구독자 천 명, 좋아요 천 명, 사천 시간을 채우면서 제가 또 일 년이 됐어요. 제가 유튜브 한 지 일 년이 되었답니다. <laughs> 축하할 일이 너무너무 갑자기 이렇게 제게 오니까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어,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제가 우리 신랑과 지금 일박 이일로 어, 전주에 오면서 농장 투어를 하고 있는데요. 농장 투어하면서 오늘 아침에 세상에 승인이 떨어진 거예요. 어, 어떻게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이렇게 승인이 떨어질 수 있는지, 어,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너무너무 감동적입니다. 다시 한번 저희 이웃님과 고수님, 구독자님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실망시키지 않는 모습, 그런 모습을 내 사랑 내 반쪽이가 조금 조금씩 더 열심히 하는 모습으로 다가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제 영상 재미가 없더라도 한 번씩 꼭꼭 봐주시고요. 어, 제가 즐겁고 우리 가족이 즐겁고 그리고 이웃님과 고수님들 또 재미있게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을 많이 많이 찾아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 오늘부터 수익 창출하게 된 것 같아요. 달러 표시가 딱 찍히더라고요. 어머나 세상에. <laughs> 아, 부산에 돌아가면은 이때까지 한 영상 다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수익 창출을 하려면 다 그렇게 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집에 돌아가면은 그것부터 할 거예요. 우리 구독자님, 이웃님들, 고수님들 앞으로도 제 영상 봐주시면서 많이 많이 귀여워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오월 십칠일이고요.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삼십 분을 향해 가고 있어요. 아, 아침에 펜션에서 간단하게 식사를 하고 어, 다른 데 안 들리고요. 바로 김제 도매센터에 왔답니다. 참 부지런도 하죠? <laughs> 일 박 이 일 일정을 아주 알차게 보내기 위해서 어, 다른 데 들리지 않고 바로 도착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우리 아가들이 저를 데려가라고 막 손짓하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은파인데요. 색감이 아주 예쁘죠? 어, 세상에. 또 데리고 가야지. <laughs> 이 아이는 퍼플 딜라이트예요. 색깔이 보라보라한 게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집에 있는데 또 데려갈 거예요. 이 아이는 용발톱. 전에 바구니에 담았다가 못 데려간 아이 오늘 모두 데려가려고 합니다. 이 아이는 백봉구. 예쁘죠? 이 아이도 제가 갖고 갈 거예요. 어, 저기 용발톱이 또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부용인가? 네, 맞네요. 부용. 잎장 끝이 빨갛게 물들면은 굉장히 예쁜 부용입니다. 음, 예뻐 예뻐. 그리고 또 이번에는 이 아이는 뭘까요? 부용일까요? <laughs> 이 아이는 금사황이라는 아이인데요. 굉장히 부용과 비슷하죠. 근데 줄기를 보시면은 안에 빨강색 줄기가 있어서 어, 구분이 가능하더라고요. 제가 한번 나중에 따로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러우예요. 러우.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었죠. 이 아이도 어, 큰 아이 키우면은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저는 철화를 한번 키워보려고 어, 바구니에 담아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누다. 아주 묵은 것 같아요. 굉장히 짱짱하고 잎장이 많이 많이 이렇게 작아졌죠. 토실토실하니. 이 아이도 묵은 것 같아요. 그쵸? 묵은 거 맞죠? 음, 여기 또 데리고 가야지. <laughs> 또 이번에는 뭘 볼까요? 너무 많으니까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이번에도 헷갈려요. <laughs> 이 아이는 핑크팁스. 예쁘죠? 그리고 이 아이는 홍매화. 아주 큽니다. 목대도 보니까 아주 굵은 게 트실하게 잘 클 것 같아요. <laughs> 우주목. 너무 예뻐요. 색감이. 우리 집에 이 아이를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 이천 원 주고 샀거든요. 지금 아주 커졌어요. 한 오천 원짜리로 굉장히 커졌답니다. 잘 키워지더라고요. 이 아이도 초보가 키우기에는 좀 무난한 것 같아요. 햇빛만 잘 보여주면 색감도 되게 예쁘고요. 이 아이는 온둘라스. 참 매력이 있는 아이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원종 방울복랑이래요. 원종 방울복랑. 실제로 본 거는 오늘이 처음이래요. <laughs> 그리고 여기 아, 릴리시나도 보이고요. 그리고 요 아이 얘는 이름이 뭐였더라? 만보? 만보. 어. 만보라는 아이예요. 만보. 얘도 이쁘죠? 이 아이도 나중에 하나 데리고 가야지. 이 아이는 조이금. 색깔이 은은하니 너무 예쁩니다. 라울도 있어요. 어, 저기 꼬맹이들이 다글다글 올라오네요. 하하하하. 라울은 모두 모두 다 좋아하죠? 그리고 바위솔. 와, 엄청나게 큽니다. 어, 예쁘다. 얘는 이름이 뭘까요? 어, 너무 귀엽다. 통통한 잎장이 너무 예쁩니다. 아, 세상에. 한 달 전에 왔을 때랑 또 오늘이랑 기분이 또 많이 또 틀리네요. 모건 뷰티도 보이고 희성이다. 희성도 보이고요. 요 아이는 뭐지? 아, 얘도 금사왕이네요. 금사왕. 맞죠? 줄기가 빨갛죠? 요 아이 제가 집에 없거든요. 요 아이도 한 서너 포트 데리고 가서 합식해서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바위솔, 요즘에 바위솔이 대세인 것 같아요. 바위솔이 너무 많아. 여기도 바위솔, 저기도 바위솔. 여기도 우주목이네요. 아, 얘 색깔 되게 이쁘다. 예쁘죠? 아, 예쁘다. 아, 세상에. 아하, 쟤는 발차기 하는 것 같아요. 잎장 하나가 옆으로 발차기 하고 있네. <laughs> 사회에 불만이 많은가? <laughs> 너 왜 그러니? <laughs> 그리고요, 또 어떤 아이 볼까요? 짜자잔. 예쁘죠? 어, 예쁘게 물들었는데 이름을 모르겠어요. 잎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색감이 이렇지는 않잖아요. 굉장히 빨개요. 너무 예쁘죠? 음, 세상에. 그리고 여기는 벽어연도 보이고 당인, 당인도 예뻐요. 그리고 방울복랑, 선인장. 방울복랑 되게 토실토실하니 너무 귀엽죠? 음, 세상에. 하얀 분이 너무 예뻐요. 매력적입니다. 여기도 금사왕인 것 같아요. 자꾸 금사왕에 자꾸 눈이 가네. 이상하다. <laughs> 와, 많은 아이들, 어떤 아이를 제가 데려가야 할지 고민 고민 중입니다. 부탁받은 아이들도 있는데 아, 정말 고민이에요. 어떡하지? 앞전에 샀던 콧빨간 아이도 있고요. 어, 천 원. 여기는 다 천 원이에요. 천 원. 가끔 가다가 사각보트도 있는데 여기 있는 사각보트는 걔네들도 천 원이래요. 제가 여쭤봤거든요. <laughs> 예쁜 아이 많이 많이 골라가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